도쌤과 함께하는 보석감정사 뽀개기 삼십 강 보석연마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교재는 지난번과 같습니다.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텀블링 연마에 대한 설명, 이렇게 요런 광택을 낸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텀블링 연마 할 때 건식 연마 방법에 대한 적합한 보석은, 보석을 연마할 때 최대 광택을 내기 위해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보석 연마에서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경도가 높은 보석을 샌딩하는 데 사용하는 샌더는, 소절단기를 사용할 때 사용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구형 구슬 형태의 보석을 천공할 때 적합한 기구는, 보석 드릴링을 위한 연마제로 매우 작은 구멍을 뚫을 때 적합한 크기는, 네프라이트를 원자재로 하는 가락지 연마 순서로 맞는 것은, 인덱스 기어에 대한 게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제 접착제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텀블링 연마에 대한 자료를 보겠습니다. 텀블링 연마는 어떤 종류나 형태의 보석이든지 연마가 가능하며 실용성이 없는 조각도 실용이 있는 돌로 만들 수 있습니다. 건식과 습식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경도가 사 점 영 이하가 되는 경우에는 보석의 경도가 그런 거죠. 물을 첨가하지 않고 카보런덤과 메디아를 넣고 건조한 상태에서 연마하는 방법입니다. 이 통에, 어, 경도가 사 점 영 이하가 되는 보석을, 보석의 경우에는 보석을 넣고 그 조각 보석들인 거죠. 그런 작은 보석들, 작은 실용성이 없는 작은 조각이 된 보석들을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지 않고 카보런덤과 메디아를 넣고 계속 여기서 돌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연마하는 방법을 텀블링 연마 중에 건식이라고 합니다. 습식은 마찰, 마찰 연마하기 어려운 경도가 높은 것이나 강인한 재료는 물과 메디아, 카보런덤을 첨가하여 장시간 연마하는 방법입니다. 습식은 음, 경도가 높은 보석들, 쪼가리 보석들, 그리고 물, 그다음 메디아, 카보런덤을 넣고 오랫동안 여기서 돌리게 됩니다. 연마제는 카보런덤이 주로 사용되고 일 차 연마제는 팔십에서 백이십 메쉬를 사용하여 거친 돌을 다듬고 이 차 연마에는 사백에서 육백 메쉬를 사용합니다. 광택제는 산화크롬이 사용되고 여기서 미디어를 같이 넣는다고 했는데요. 미디어가 요걸 미디어라고 하는데요. 미디어는 표면 처리를 하는데 사용하며 강도가 높은 도자기나 주철, 플라스틱 등을 재료로 하여 만들어졌으며 이 미디어의 주요 기능은 절삭, 긁기, 광택, 작품 분리 등이 있습니다. 지그를 이용한 원형 천공. 원형 구슬은 구멍을 뚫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그를 사용하여 천공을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이 지그인데요. 여기 원형 구슬, 이제 구멍을 뚫고 싶은 원형으로 된 보석을 구멍을 뚫을 경우 이렇게 이런 지그라는, 어, 기구를 이용하여 구멍을 뚫게 됩니다. 드릴링을 위한 연마제. 다이아몬드 분말은 흔히 여러 목적에 알맞은 백 또는 이백 메쉬를 사용하며 매우 작은 구멍을 뚫을 때는 사백 메쉬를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보석 원석 위에 이렇게 드릴링을 할 때 연마제를 넣는데요. 이게, 어, 지금 다이아몬드 분말이고 백이나 이백, 매우 작은 구멍을 뚫을 때는 사백 메쉬를 사용됩니다. 샌딩은 여러 형태의 원석을 광택내기 위해 표면을 깎는 마지막 단계를 샌딩이라고 합니다. 샌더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샌딩 천이 있고, 샌딩 천은 실리콘 카바이드 그릿층을 덮은 천을 사용하고요. 원형 샌더는 평면, 오목면, 볼록면 등 여러 형태의 표면 작업에 사용을 하고, 드럼 샌더는 평면과 공-, 곡면 연마에 적당합니다. 여기 드럼 샌더고요. 벨트 샌더는 수평면뿐 아니라 둥근 면도 샌딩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벨트 샌더. 나무 샌더는 단단한 보석을 샌딩할 때 사용하고, 가죽 샌더는 고운 샌딩에 효과가 있습니다. 소절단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절단기는 작은 면을 절단하는 데 쓰입니다. 이것이 소절단기인데, 원석을 절단할 때는 선반에 원석을 꼭 대고 똑바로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보석 있죠? 이걸 똑바로 대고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요. 절대로 바닥에서 뗀 상태에서 자르는 것은 위험하며 힘을 뺀 상태에서 양손으로 가볍게 잡고 천천히 밀어나갑니다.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어 밀게 되면 톱날이 부러지거나 모터가 멈추게 되고, 마지막 절단의 끝부분에서는 미는 속도를 서서히 줄여 절단하여야 하는데, 그 원인은 힘을 주어 밀게 되면 원석의 모서리 부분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닥에 붙여서 서서히 밀게 됩니다.
감탕은 접착제를 말하는데요. 접착제는 세락과 모델링, 감탕을 배합하여 세락의 경도와 모델링의 인성을 살려서 적절히 배합을 합니다. 세락과 모델링의 비율은 이십, 세락이 이십, 모델링의 일의 비율이 되게 넣고 잘 혼합, 혼합시켜 틀에 부어 서서히 식히면 접착력이 뛰어난 접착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인덱스 기어는 삼십이, 사십팔, 육십사, 팔십, 구십, 백이십 기어 등이 있는데요. 삼백육십 도를 서른두 개의 홈으로 나눈 것이 삼십이 인덱스 기어고 삼백육십 도를 육십사 개의 홈으로 나눈 것이 육십사 인덱스 기어입니다. 삼십이, 육십사, 구십육 인덱스 기어는 사각형, 팔각형, 십육각형을 연마할 때 사용하고 육십, 구십육, 백이십 인덱스 기어는 삼각형, 육각형, 십이각형 연마 시 사용합니다. 육십, 팔십, 백이십 인덱스 기어는 오각형, 십각형, 십오각형 연마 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인덱스 기어의 번호를 연마하고자 하는 돌의 가장 많은 면의 수치로 나누었을 때 꼭 맞아 떨어졌을 경우 연마가 가능한 인덱스 기어입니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텀블링 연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텀블러를 이용하여 보석 재료의 거친 조각들을 면과 모서리가 없는 자연스러운 형태로 연마하는 방법입니다. 보석의 연마 형, 형태 중 인위적인 연마를 통해 일정한 형태를 만들지 않고 원석의 형태를 그대로 표면만 매끈하게 광택을 낸 것은 tumbled, tumbled라고 텀블링 연마라고 합니다. 자유형으로 텀블링 연마를 할 때 건식 연마 방법에 가장 적합한 보석은 건식은 경도가 사 점 영 이하가 되는 경우를 말했죠. 이, 이 중에서 보면 우리가 지난번에 경도에 대해서 한번 배웠는데요. 지금 플로라이트가 사 도, 어, 형석이고 수정은 칠 도죠. 쿼츠, 토파즈는 황옥 팔 도, 사파이어는 강옥, 커런덤에 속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플로라이트가 답입니다. 보석을 연마할 때 최대의 광택을 얻기 위해 반드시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각과 비율, 위치는 맞고요. 색상은 해당이 없습니다. 보석 연마에 있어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가격은 해당이 없고요. 주로 경도가 높은 보석을 샌딩하는 데 사용하는 샌더는 나무 샌더입니다. 소절단기를 사용할 때 사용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바닥에서 원석을 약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앞쪽으로 밀면서 절단한다가 아니고 바닥에 원석을 붙여서 앞쪽으로 밀게 되죠.
구형 구슬 형태의 보석을 천공할 때 가장 적합한 기구는 지그라고 요것입니다. 보석 드릴링을 위한 연마제로 다이아몬드 분말을 사용하는데 매우 작은 구멍을 뚫을 때 적합한 입자의 크기는 사백 메쉬였죠. 네프라이트를 원자재로 하는 가락지 연마 순서로 맞는 것은 우선 절단을 하고 구멍을 뚫고 그라인딩을 하고 샌딩을 하고 광택을 내게 됩니다. 오각형을 연마할 수 있는 인덱스 기어는 음, 오로 나눌 수 있는 것을 찾으면 됩니다. 답은 팔십 인덱스 기어고요. 인덱스 기어 중 백이십 인덱스 기어의 한 개의 각은 삼백육십 도를 백이십으로 나누게 되면 삼입니다. 보석 연마 시 사용하는 접착제는 세락과 감탕의 혼합제이다. 이 적당한 혼합 비율은 이십 대 일이었죠. 이상으로 삼십 강 보석 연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